트롯 신동 김희재 가수가 9월 21일 청년의 날 KBS 청년의 날 생방송에서 발라드 가수로 출연했어요. 이날 축하 무대는 아이돌 가수들과 젊은 신세대 가수들이 꾸몄는데요. 김희재 가수는 발라드 형님 동생과 함께 더 리슨을 통해서 많은 사랑을 받은 노래, 오래된 노래로 감동의 무대를 선물했어요. 발라드계의 최고의 가창력을 가진 가수들이 함께했는데요. 샵 김희재, 샵 이무진, 샵 안녕 이진성 임한별. 사회자도 이런 조합으로 모으기 정말 쉽지 않다고 했는데요. 생방송으로 방송된 이날 무대에서 감동을 선물 받았기에 발라드 가수 김희재의 KBS 무대 모습을 담아보았어요. 꽉 다문 입에서 프로의 냄새가 물씬 풍기는 포즈, 귀에 살포시 눌러진 머리핀이 안증맞네요. 무대 의상은 검정 데님 심플한 팔찌로 멋져요. 관객들도 대부분 청년들이에요. 청년의 날 특집이라 젊음이 가득한 곳입니다. 2024년 청년의 날 축하합니다. 이 땅에 젊은이로 사는 것이 어려움이 많지만 김희재 가수도 많은 어려움을 딛고 성공한 청년 가수 배우 MC로 우뚝 섰어요. 팍팍한 세상, 꿈을 향하여 하루를 살아내는 우리 청년들을 응원합니다. 그래도 너무 아름다운 청춘 영원하여라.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내는 청년에게 드리는 노래, 우리 모두에게 힘을 주는 노래, 김희재의 노래 나는 남자다. 오늘 하루도 전쟁터 같은 세상을 이겨내며 사랑을 쟁취하는 멋진 승리자가 되길 바랍니다. 겨울 축제장에서도 땀 흘리며 부르는 노래, 빠른 템포의 댄스곡으로 박력 넘치는 김희재의 춤선에 매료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